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이탈이입니다. 오늘은 댄디의 세계 피규어를 리뷰하겠습니다. 후기 영상인데요. 그 주소지 이런 건 떼, 떼버렸습니다. 애초에 이 흰 건 거슬리지만 이해 부탁드립니다. 잠시 일시정지하겠습니다. 되었습니다. 자, 이제부터 캐릭터 소개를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리뷰를 해보겠습니다. 첫 번째 B입니다. 오, 생각보다 잘 나왔습니다. 매우 잘 나왔어요. B는 솔직히. 이거 진짜 B가 이거 안테나 안, 위에 있는 그 안테나, 이거 안테나 그 티비의 그 특유의 그 안테나가 생긴 거 빼고는 뭐 엄청 잘 구현돼, 엄청 잘 구현되었습니다. 박스텐입니다. 초보자 캐릭터로 많이 불리죠. 얘가 사실 어, 얘 진짜 택배 박스가 했는데 왜 오르골, 아, 있네. 이게 오르골입니다. 사실 아스트로입니다. 제가 두 번째로 좋아하는 캐릭터입니다. 뭐 얘가 자, 잠 관, 캣냅이랑 뭐 좀 비슷한 이유가 뭐 잠 관련한 게 해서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. 잠을 좋아하나 봅니다. 이런. 다음 코스모가 있습니다. 코스모는 얘가 페스츄리를 모티브로 한 캐릭터죠. 제가 꽤 귀엽긴 하네요. 스프라우트입니다. 제가 세 번째로 좋아하는 캐릭터입니다. 빨간색이 왜 빨간색이 빨간색 말고 좋은 게 있냐고요? 여기요. 초록색. 부부입니다. 귀엽죠? 스크랩의 동생이라고 합니다. 마지막으로 댄디입니다. 댄디의 상점 가면 나오다, 나, 나온다고 들었는데 댄디의 세계를 해본 적은 없지만 좋아하는 캐릭터는 있어서 더빙팀에 들어가 있긴 해서 그렇습니다. 제 더, 댄디의 세계 더빙팀이 있, 소속되어 있습니다. 제 놀랍게도 비를 맡고 있는데 비는 원래 여성이거든요? 근데 제 남성입니다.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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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마도 비성우가 남자인 건 여기 저희 팀이 유일할 것 같습니다. 아마도. 댄디입니다. 다음 얜 지지인데요. 지지. 왜 이름이 지지일까요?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 아, 내, 내가 왜 지지인데? 너 제작자 이다 이, 이, 인기야. 왜 이름을 저렇게 지었어? 어, 급발진하지 마 제발. 자, 그러면 얘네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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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고 초록역행 생활 시리즈에 나오는 건 뭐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초바.